제이제이 튜브. <laughs> 여러분 안녕.
자, 오늘 지우하고 서준이가 해볼 장난감은 마인크래프트 행거스예요.
네?
이게 뭐냐면은 이 봉투 안에 마인크래프트 열쇠고리가 들어있는데 랜덤으로 들어있어서 뭐가 들어있는지 모른대요. 여기 뒤에 보니까 10가지 캐릭터가 있대요. 말부터 해가지고 여러가지 마인크래프트 캐릭터가 있는데 오늘 준비한 그 12개에 10가지가 전부 다 나오는지 우리 한번 하나하나씩 한번 열어보자.
네, 네.
먼저 누가 열어볼래?
저요.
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먼저 열어보자.
가위바위보. 오, 예!
그럼 지우부터. 지우는 뭐 열어볼 거예요?
어? 뭐? 뭐야? 어디? 스파이더.
그러다 거미다.
스파이더.
우와, 거미가 나왔어요. 첫 번째는. 오, 귀여운데? 서준이도 한번 열어봐. 이번엔 서준이 거.
네, 귀엽다. 똑같은 거 나올지도 몰라.
우와, 뭐야 서준이는?
응? 변신되는 horse.
말이야? 말이 머리가 어디 갔어?
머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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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빠졌어.
아, 머리가 따로 들어있네. 머리를 결합하는 건가 봐.
구멍 있어요. 됐다?
됐어요?
네.
우와.
움직여봐. 우와.
말이네, 말. 아, 이렇게 고개도 움직이고. 귀여운데? 자, 이번에 또 지우 하나 열어봐요. 뭐가 나올까? 아직까지는 몇 개 안 열어봤으니까 중복은 아직 안 되고 있는데, 그렇지?
네. 중복 아니다.
그래? 뭔데?
슬라임!
오.
귀여워.
와, 이 투명한 상자 안에 들었구나. 와, 귀여운데요? 자, 서준이도 또 한번 열어보자. 어떤 거 열을 거야? 자, 차분하게. 그거 까볼 거야?
네.
거미 나와라. 뭘까, 뭘까, 뭘까.
서준이는 거미가 좋아서 거미가 또 중복돼도 되겠어?
슬라임! 슬라임 중복.
와, 근데 서로 마음에 드는 게 중복 나와서 다행이다.
다행이다.
좋아하는 것 각자 하나씩 가지면 되니까.
슬라임.
지우도 하나 또 열어봐요, 이제.
좋겠다. 어?
새로운 거야?
뭐야? 네. 뭔데? 갈색? 갈색인가? 끝에 있는 거다. 뭐지? 테이블. 테이블. 작업대인가 봐요.
여기에서 뭐든지 다 만들 수 있잖아요. 그렇죠? 자, 이제 서준이 한번 또 열어봐요.
네. 뭘까?
막 다 찢어버리네. <laughs> 뭐야?
눈썹, 할로윈 눈사람.
헉! 우와. 우와, 눈사람인데 울라프 친척 같은데? 자, 이번엔 지우.
나 이거 이따가 쓸 거야.
자, 지우 또 뭐가 나올까?
빨빨. 아. 나 괜찮대. 어? 마인크래프트. 귀여워. 야, 깜찍한 사이즈.
뭐야?
토끼!
오, 귀여운 토끼다.
나 너무 좋.
와. 오, 뭐가 나왔을까?
응?
뭐야?
좀비? 좀비?
끼는 게 나왔나봐. 껴야지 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.
코끼리.
코끼리?
응? 피노키오?
빌라거 같아요. 빌라거라고 쓰여 있는 것 같은데 정확한 이름 아시는 분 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자, 이번에 지우. 자, 뭐가 나올까? 뭐가 나올까?
중복. 아,
아, 토끼.
그럼 토끼 줘라.
그래, 귀여운 토끼 하나 줘요. 아.
토끼, 토끼.
<laughs>
슬라임, 슬라임, 토끼, 토끼. 레비, 레비.
서준이도 중복 나오면은 누나 하나 주면 되겠다. 그렇지?
네.
자, 서준이 뭐가 나올까 그럼? 자, 뭐가 나올까?
아, 거미 나오면 좋겠다. 손 조심해.
뭐지?
마녀!
오, 위치가 나왔대요. 위치.
마지막.
자, 지우는 마지막이에요.
네.
<laughs>
나.
아나, 아나.
여기 얘 같아요. 얘 빌라거. 아까 이름을 잘 몰랐었던 거 그렇죠? 자, 그럼 서준이 한번 열어봐요.
네.
서준이 마지막.
서로의 중복이 3개. 제발 작업대 나와라. 어, 거미 나온다!
진짜?
드디어.
우와, 서준이가 거미 하나 더 갖고 싶었는데.
내가 기다리던 기다리던 거미.
그러게. <laughs> 와.
행운이다. 슬라임. 슬라임 보자.
자, 오늘 뽑은 마인크래프트 행거를 여러분의 가방에 한번 매달아 봤는데 서준은 뭐를 달았어요?
슬라임이랑 거미를 달았어요.
어휴, 멋있는데. 지우는 뭐 달았어요?
토끼랑
그쪽에 토끼 매달고.
슬라임이요.
반대쪽에 슬라임 매달았어? 캐릭터들이 마음에 들어요?
네.
네, 그럼 우리 인사할까요?
네. 여러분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